잠이 안 왔다? 몰라.
대박이야. 와, 잠깐만. 대박. 진짜
에?
그치?
에? 다리가 예쁘시네. 기분 입고 싶 너무 비싸.
이건 기모노.
여기야. 귀엽지 않아? 에, 이런 거 마네키네코 있는 게 귀엽다.
귀엽긴 한데. 일단 더 둘러.
교자라 차슈광.
응.
이게 인기 넘버원 특제라면. 에? 왜 쌍란이야 이거?
어, 그러네.
에?
나도.
뭐야? 빨리 hurry up, hurry up.
동영상 찍었어?
찍고 있으니까 빨리 하자고. 너, 그렇지. 100원 나 줘. 흔들어 제껴. 오, 칵테일이야? 에?
아, 좋네. 10, 뭐야, 이거?
몰라. 에? 이게 뭐야? 지읒 아니야?
10, 이건가?
아니?
뭔가 이상하게 됐어.
이게 뭐야? 이건가?
어, 이건가 보다.
에? 이거야? 에? 이거 아니잖아.
이게 10이지, 일단.
어, 이거 8이잖아. 2. 손 씻자. 일로와, 아빠. 우리 오빠 흉길 그거 없어지게 해주세요. 우리 오빠의 카레라이스 먹었어요?
티 별로 안 나지, 어두워서.
응. 응. 에, 인력거 고생이 많으시네. 아까 그 인력거 분이신데?
응.
와, 여기 집이다. 여기 왼쪽 위에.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기 도쿄 소라마치. 에, 가와이. 에?
카사 있네, 카사.
생각보다 그렇게 귀여운 게 없는데?
카사 있어, 카사.
어.
카사가 뭐야?
어?
카사가 뭐지?
카사가 오빠를 사랑한다는 나의 마음이야.
여기가 그 스파이돌이야?
아니. 귀여워, 오빠 이거 봐봐.
아, 별로다.
와, 데이밴드. 바람 피워야겠군.
아, 이거.
이거 살까, 오늘? 이거 오늘 할래?
언니?
우리 이거 레인보우로 나온대, 오빠 봐봐. 이거 입욕제 하자.
이렇게 올라와봐. 오, 와.
오빠랑 이제 여행 안 와.
<laughs> 왜?
나는 저런 거 사고 싶은데.
얼마인데, 얼마인데. 비싸, 개 비싸, 5,000원이야.
5천, 6천, 6천 원.
더 싼데.
그죠?
찍고 있어?
응. 여기도 반다이네. 누구야? 안 보여.
안 보여, 미친.
뜯어봐봐.
얘는 누구지? 이거 읽어줘. 에이씨, 뭐. 아, 색깔이 이렇게 다 따로 있네.
그래서 이거 열어봐야지.
아씨.
이게 저녁 여기 보자.
여기까지 와서?
아, 그러네.
아, 저 여자애도 저거 루시오야 하면 짜증나. 사람이 많이 바뀐다.
응. 어, 예.
징글더.
이거랑?
응.
아, 이런 거 보는 거구나. 오, 근데 좀 간지다.
그치. 내가 말했잖아, 이거 약간 그 영화에 나오잖아.
응. 여기서 시간을 멈춰라.
자, 맞아. 힘들어, 찍기.
근데 109가 생각보다 작았구나. 나 엄청 큰 줄 알았는데.
굳이?
갖다 버리고. 거기 넣었나?
어디로든 뭐 신기해. 에? 혓바닥에 뭐가 있어. 뺏겼어.
응.
다 상관없었어, 솔직히.
이거는 집 가서 그 조립하는 건가 보네.
이거? 나 조립하는 거 아닌데, 이거 조립하는 거네?
어.
어, 그렇네.
됐어.
어우씨. 조립 몇 개 없으니까 괜찮아.
이거 봉투. 루피 지금 30억인데?
에? 두 배로 뛰었네? 가격 괜찮은데?
아, 안 살래.
왜? 이런 게 굿즈지. 와, 남이 진짜 예쁘다.
집에 못 가져가, 이거.
잘 그렸는데? 에? 이거.
이건.
다 별로야. 다 별로네, 무슨.
여기.
껍질도, 100엔?
어? 이거 우리 봤던 거, 킹에서.
어, 그래, 얼마야?
에? 몰라, 안 쓰지. 이거 뭐야? 왜 종이가 있어?
아, 저런 거 멋있긴 하다.
내가 가지고 있는
아, 초파 귀엽다.
옷이랑 내 피규어.
응, 그렇네, 맞네.
이게 와노쿠니 시리즈.
에? 루피 목소리다. 진짜. 여긴 6층.
아, 나침반이네?
취했다?
응.
일본 분위기에 취했다?
응. 메이데이, 메이데이.
에, 추워. 오빠. 너무 추워.
はい、これでお願いします。
아, 제니치 피규어 저걸 샀었는데. 아. 45,000원짜리 말고 저 20,000원짜리가 있었는데.
はい。
그걸 몰라가지고.
はい。
어, 그랬던 것 같아. 비 오는 아키하바라. Last day.
요구르트? 맛있겠다. 아, 이거부터 뜯어야 되는데. 튀겨 나중에 뜯어?
이따 뜯자.
뭘 찍어?
이따 뜯자.
좋아.
탄지로는 최대한 마지막.
아우, 스프레이 냄새. 스프레이 냄새. 날씨 너무 좋다, 오빠. 가자. 짐이 엄청나게 많으시네요. 어. 아쉽다. 이게 뭐야? 잤네. 캐리어가 엄청 쌓여있네. 이거 맡기고 놀러 간 거겠지?
체크해놓은
그치? 에? 기린이네?
비밀이 뭐야?
그 맥주사. 그죠? 우리 일찍 체크아웃 하는 거지? 그림자 찍고 있어, 우리.
회사인가? 여기 호텔인가?
그런 거 같지? 회사 같은데? 우리가 매일 가던 로손. 주변에 <laughs> 세븐일레븐이 없어서. 이게 지하철역? 지하철역도 가깝고 진짜 좋았다, 그지?
어? 응.
지하철. 근데 여기 지하철역 별로 안 갔어, 생각보다.
그러니까. 한두 번?
에?
어.
어.
되게.
<laughs> 아. 추워, 쳤다, 치자니.
<laughs> 아무 말도 안 했는데.
표정이 욕했잖아. 영상 찍고 있다.
아, 하필 지하 실화야? 어.
뭐 우리까지 다 쫓다가 다행이다.
그러게. 대박이다.
아까 그 외국인분.
분위기 좋다.
응. 아, 이게 드레싱이네.
응.
응. 커틀릿을 환영할 준비가 되었다. 10초간 굽고 뒤집어서 10초간 굽고.
맛있겠다. 오빠도 1.5장이야?
응.
좋아. 이게?
많이 먹어?
장.
응.
왕.
丸で取って、丸で取って全然。
에, 귀여워.
건강이네.
받았다. 이거 기모노인가? 기모노야. 이제 어디로 가?
어, 굽힌 거 아니지?
이거 나왔으면 좋겠다. 뭐야?
<gasps> 강아지 이거요?
<laughs> 미친. 나 신들렸나 봐, 오빠.
봐봐, 봐봐, 맞지?
뭐야? 에, 맞아. 에? 가봅시다. 세균맨이나 아, 다 괜찮아. 이거 다 괜찮은 것 같아. 가보자. 에, 얘 또 나왔어? 나 얘랑 운명이냐? 에이씨. 그쵸?
싸다, 근데.
이거 3,000원이 이 크기인데 완전 괜찮지? 에, 노란 색깔? 컵이야? 아, 얘다.
컵이다. 어, 얘가 더 귀여워.
얘 누구야, 근데?
몰라. 귀엽지?
응. 저기 포토 스팟이 아니야. 기돌. 지 좋아서 괜찮지?
완전. 미친.
왜?
도라에몽만이 아닌 게 아니야.
왜?
그거 저거. 기억나? 무슨 히어로물 그 애니.
에, 맞. 가자. 저기 나리타루. 보이지? 잘 있어라, 신우야.
到着の電車特急成田エクスプレス33号成田空港行きです。
표 오빠한테 있지?
Ladies and gentlemen, we will soon make a brief stop at Shinagawa, SGW. The stop.
몰라, 어디가 있겠지. 있겠지, 이 자식아. 참, 진짜 이건 젤리도 안 사주는 놈이랑 내가 참 뭐 하자는 건지 참.
벌써?
내 거야?
응.
아싸. 나 초코밖에 안 먹어봤는데 이거 처음 먹어봐. 날 좋다.
드리겠습니다. 비상구의 좌석입니다. 비상 탈출 시에 승무원을 도와주시겠습니까? 감사합니다. 비상구는 항공보안법에 따라서 평상시에는 절대로 만지거나 작동하시면 안 됩니다. 비상시에 승무원의 비상 탈출 지시가 있을 때 외부가 안전한지 먼저 확인해 주시고 바깥이 안전할 때 문에 있는 빨간색 손잡이를 안쪽으로 당겨서 문을 열어주신 후에 탈출용 미끄럼틀이 바닥까지 완전히 팽창되고 나면 손님 네 분께서 먼저 탈출하셔서 아래쪽에서 다른 손님의 탈출을 도와주십시오. 자세한 사항 앞쪽에 카드 읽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문 평상시에 절대 함부로 조작하거나 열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이거 보자. 그렇대. 뭔지 모르겠지만 그렇대.
나 쇼다리 같다.
응, 짧아. 그래서 귀여워.
니께 더 짧아.
응. 왜 이렇게 습해요?
니께 훨씬 더 짧아. 우리 이제 보인다. 기다려봐. 소소소소 나네.
응.
사람이 아닌 문이다.
진짜 재밌었어.
진짜 재밌었어.
응.
안녕. 오빠가 한 밥? 밥? 다 내 돈 주고 산 반찬? 맛있겠군.